텐션. 가자. 아!
어, 제가
매우 반짝이는 코.
있는 사이.
아, 진짜?
아, 미안.
아, 미안. 아, 미안. 신나게 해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하나, 둘.
아니, 군대야, 군대.
웃겨. 이게 웃겨요? 이게 웃겨요?
이게 웃겨요, 이게 웃겨요.
정신없잖아요.
시작.
루돌프.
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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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이상해, 개기해, 개기. 이게, 이게 이 느낌이 아니라서 안 될 것 같아.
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
매우, 아, 미안.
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. 아, 진짜 짜증나.
저, 저는 텐션이
야, 야, 그래. 너, 너네 신나게 해. 네 가사 생각하면 안, 안 그래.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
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.
죄송해요. 아, 진짜. 아, 나 진짜 니 아, 잠깐만.
아,
아, 잠 못 자서 지금 예민하다 빨리 와라.
아, 큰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.
아니, 왜 이거는.
언니가 따로, 언니부터 시작하면 돼요. 이거 잘라주시고.
맞아.
이게 이제 언니부터 울면 안 돼 시작하면 돼요.
아니, 이렇게 하고 잘라서 제거 합치면 안 돼요?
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. 메리 크리스마스.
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.
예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. 왜 안 줘? 흥, 흥.